공사 현장에 나왔더니 물이 흐려서 탐색은 불가능하고요. 여기 이 갈대밭에 이렇게 탐색하다가 호피석을 우연히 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찾기가 힘들겠죠. 이 속에 있어요. 이 속에. 이렇게 갈대가 여기 물이 넘쳐서 다 이렇게 넘어갔죠. 이런 데 다니다가 우연히 한 점 보게 되었네요. 한 꺼내서 한번 볼게요. 보다시피 물이 흐려서 물속 탐색은 불가능합니다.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이래서 사람들이 못 봤나 봐요. 한번 꺼내 볼게요. 꺼내서 물을 한번 묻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밖에 있으니까 여기가 좀 판판하네요. 아이고, 한 손으로 들기가 조금 힘드네요. 밖으로 꺼내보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두고 물을 한번 뿌려 볼게요. 일단 물부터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한번 봐야죠. 어우, 색깔은 좋은데요. 물을 뿌리니까. 자, 이렇게 우락부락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세워서 보면 그렇고요. 제가 봐서는 이게 밑바탕이 될 것 같네요. 이 밑바탕. 요렇게 해서 도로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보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밖에 있었으니까 이렇게 좀 깨끗하게 보이네요. 여기 패임도 있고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무령 나오기는 그렇고요. 뒤에도 이렇게 또 판판하네요. 이렇게 보면 평석으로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수석인데 이렇게 봐도 되고요. 이렇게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게 저 바위 사이에 그 갈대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묻혀 있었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런 형태 호피석을 오늘 한번 봤습니다.
오후 늦게 이렇게 왔는데요. 물이 이렇게 너무 탁하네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갈대밭에 다니다가 더워서 냇가 쪽으로 한번 나와봤는데 이렇게 문양이 예쁜 문양이 있네요. 이렇게 문양은 예쁜데 어떤 표현인지 알 수는 없어요. 문양이 좋아서 이렇게 한번 보고, 여기는 아마 녹이 나왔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녹. 태양석은 아니고요. 여기 태양석이었다면 제가 칠석할 수 있는 그런 수석이지만 그림이 좋아서 이렇게 한번 유심히 한번 보고 있습니다. 그림은 참 섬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뭐가 맞지가 않습니다. 뭐 둥글거나 그랬다면 이 문양 그대로 이렇게 가져가겠지만 그냥 이대로 보기만 하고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놔두고 뒤돌아 서도록 하겠습니다. 옷가 방금 전에 목화석을 한번 봤는데요. 그렇다 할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예쁜 작은 호피석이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laughs> 처음에 보고 갈대밭에 계속 다니다가 이렇게 봤지만 뭐 이것도 그냥 뭐 가져갈 돌은 아니네요. 보기만 여기서 봤습니다. 요 문양석 보다가 한번 봤는데 색깔이 예뻐서 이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냥 여기에 담가 놓고 돌아서도록 하겠습니다.